자, 시험대비교재 부등식입니다, 여러분. 삼 번. 고차 부등식을 풀 때는 제곱, 항상 양수, 절대값 이런 식들은 부등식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그러니까 날려줄 수 있다. 근데 x 빼기 이의 세제곱에는 x 빼기 이의 제곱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x 빼기 이의 제곱을 하나 날려줘, 안 날려줘? 날려줘요. 그런데 날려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었지? 뭐가 있었어? 부등호는 안 바뀌는데 등호가 있는지 생각해줘라. 알겠죠? x는 이가 돼요, 안 돼요? 그럼 날, 날라간 녀석 영 되는 거 돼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 남아있잖아 또. 그러면 이거 남은 거 가지고 풀 때 어떻게 풀라 그랬니? 고차 부등식. 수직선 띡 그리고 영 되는 것들 띡 표시한 다음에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 그래서 이게 영보다 큰 범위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위쪽 범위. 그래서 x의 답은 뭐가 되겠어요? 됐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완전제곱, 절대값, 그 다음에 항상 양수인 거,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을 때 이런 것들은 곱하거나 날려줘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여기에 절대값 있죠 여러분? 분모, 절대값, 어, 얘 곱해서 그냥 날려주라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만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칠, 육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뭐보다 작고? 칠보다 작고 누구보다 커? 마이너스 육. 그러면 얘 정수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쭉 가겠지. 이해돼요? 이해돼요? 여기서 누굴 빼야 돼? 분모 영. 알겠습니까? 요런 거 조심하시면 돼요. 끝. 자, 분수부등식 이런 거 풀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우변이 무조건 뭐인 꼴로 만들고 영인 꼴로 만들고 분모에 뭘 곱해라? 양변에 제곱! 알겠습니까? 그래서 제 통분을 하셔야 돼요. 넘기는 게 좋아요. x 빼기 일 분의 x 빼기 이 빼기 일. 그래서 얘를 x 빼기 일 분의 x 빼기 이 빼기 x 빼기 일 요렇게 바꾸는 거지. 그러면 x 빼기 일 분, 우와! x가 없어져. 아, 마이너스 일. 그럼 뭐 이거는 분수부등식 이거 좀 잘못 선택했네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닌데.
얘는 분자가 이미 음수니까 분모가 뭐만 되면 돼요? 양수. 그래 x는 일보다 크다요. 그냥 답 오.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 문제가 아니죠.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어. 우변이 영으로 만들고 통분을 다 끝낸 식이야. 그럼 양변에 뭘 곱해? 에프엑스 제곱. 그래서 식이 이렇게 바뀐다. 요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무연근은 살아있다라는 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얘 분모 보시면요. 제곱 곱할 필요 없어요. 얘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 안 작아? 일 빼기 십육. 작죠? 얘는 항상 양수야. 그냥 얘는 제곱을 곱할 필요 없이 그냥 이 녀석을 양변에 곱하자. 알겠죠? 방금 얘기했듯이 선생님 우변 이거 넘겨가지고 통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통분할 필요 없어. 이건 통분하면 더 어려워. 그냥 얘를 뭐 하자? 곱하자. 얘가 항상 모일 때만. 양수. 얘가 만약에 양수도 되고 음수도 되지? 넘겨서 통분하고 얘 제곱 곱해야 돼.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곱해. 인겸아, 졸지 마. 그럼 얘 넘어가. 그쵸? 그럼 근은 뭐하고 뭐야? 영하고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근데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고 싶어. 그러면 이 녀석이 또 뭐가 되면 되겠니? 요게 항상 영보다 크려면 완전 제곱식 되면 되잖아. 얘가 뭐가 되면 돼? 영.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연립부등식은 어떻게 해? 각각 구해서 뭐 하면 돼? 교집합. 그래서 앞에 거 구한 거, 앞에 거는 일, 삼, 사에서 이렇게 그려지지? 근데 크다니까 여기지? 그래서 근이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면 사보다 크다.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이분의 삼보다 크고지? 그러니까 원래 앞에 거 먼저 쓰면요, 검은색으로 표현을 할게요. 일하고 삼 사이, 그리고 사보다 크다. 얘랑 교집합을 해. 그런데 정수가 한 개뿐이어야 돼. 그러면 일단은 이분의 삼이 있죠. 이분의 삼은 여기지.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이렇게 되면 A가 이분의 삼보다 작아서 요렇게 되면 교집합에 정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러분. 얘가 일이 뚫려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모양이 돼야 돼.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 정수가 중간에 이가 하나 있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떨어져도 교집합 안에 정수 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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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렇게 떨어져도 정수 이 돼, 안 돼? 되죠? 삼 안 들어가니까 정수 한 개죠? 이렇게 찌찌찌찌 더 가도 이렇게 돼도 되죠? 얘가 오보다는 작은 쪽에 떨어져야 되겠죠? 오보다 큰 쪽에 떨어지면 정수 오도 돼, 안 돼? 되니까. 이게 A의 위치다. 그러면 A는 적어도 뭐보다는 커야 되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를 포함해야 되니까 이보다는 커야 되고 뭐보다는 작다? 오보다는 작다. 등호를 이제 나중에 고민하는 거야. 이여도 되니? 이게 떨어지는 게 이에 떨어져. 그럼 교집합에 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정수 한 개가 안 돼. 그래서 여긴 등호 들어가면 안 되고 오에는 등호 들어가도 되니 안 되니? 되지. 왜? 여기 뚫려 있으니까 오가 어차피 안 된다고. 그래서 A가 오여도 상관없다. 됐어요. 등호는 이렇게 나중에 조사해보세요. 아시겠죠? 답은 몇 번? 이 번.